매일 말씀 묵상 일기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정말 하나님의 기이한 능력, 기적, 하나님의 손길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꺼내어 주시고 또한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잡으려고 쫓아오는 애굽 군대에게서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모세는 지금 앞에는 바다가 있어 가로막히고 앞길이 막혀 있고 뒤에는 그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 그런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그 백성들에게 하는 말씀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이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그 바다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가게 하시고 그 쫓아오는 애굽 군대를 다 수장시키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오늘 살아가는 우리 삶에서 내가 의지할 것이 무엇인가? 그대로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의 뜻, 말씀의 의미, 주제 그대로 시편에서도 또 예수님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다. 죄는 우리가 싸워 이길 수 없는 존재라는 것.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하고 의지를 다지며 그 죄를 이겨보려고 하지만 내 힘으로는, 내 능력으로는 이겨낼 수 없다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 죄를, 죄의 세력을 사로잡고 죄의 세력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내시고자 그 피를 십자가 위에서 흘리셨다라는 것. 우리 대신 싸워주신, 그래서 우리에게 승리를 맛보게 해주신 예수 그리스도. 오늘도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중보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싸워주심으로 나는 죄를 이겨낼 수 있다라는 것. 이 말은 예수 없이는 내가 아무런 희망과 소망과 평안과 사랑과 은혜를 얻어 살아갈 수 없다. 그래서 오늘도 예수 이름 부를 수 있다라는 것이 축복이고, 예수 이름 부름으로 말미암아 승리를, 승전가를 부르며 찬양과 감사가 넘쳐나는 하루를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 주님, 나를 대신하여 싸워주시는 주님, 나를 위하여 그 귀한 하늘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위에 피를 흘리시면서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여 주신, 나를 보호하여 주신, 나를 살려주신 예수 그리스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내가 예수 이름 부르기에 다시 일어설 수 있고, 내가 예수 이름 부르기에 모든 악과 불의에 대하여 대항하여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 분명하게 내 입술로 고백하며 그 이름 부르며 살아갑니다. 그 이름 부를 때마다 샘솟는 기쁨과 힘을 얻어 힘차게 감사하며 기쁘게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